네, 오늘 저번 시간에 이어서 능엄경 두 번째 시간입니다. 능엄경 첫 번째 시간에는 이 능엄경이 어떻게 유포가 됐는지 또 어떻게 전래가 됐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그 당시 서기 700년쯤에는 인도에서 이 능엄경을 해외로 유포를 하는 게 금지가 되어 있었어요. 이 능엄경이 워낙 심오하고 수승한 경전이라 이 인도 사람들이 오직 자기들만 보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어가지고 해외에 유출이 금지가 되어 있었는데, 그 당시에 반자밀제 스님이 이 팔뚝을 째가지고 이 팔뚝 안에 비단천의 능엄경을 글씨로 써가지고 그렇게 중국으로 유포를 했다, 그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이 두 번째 시간은 아난존자와 이 마등가 여인의 러브 스토리가 있어요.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이 능엄경이 어떻게 설하게 됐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오늘 소개시켜 드릴 그런 내용 중에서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그런 부분이 뭐냐면, 마등가 여인이 이 아난존자를 그 주술로 유혹을 할 때 그 당시 아난존자의 경지가 수다원의 경지였거든요. 이 수다원의 경지라는 게 뭐냐면요, 저번 영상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고의적으로 의도적으로 계를 파는 경우는 없어요. 이 수다원의 경지에 이르면은 영원토록 이제 계율에서 물러나지 않은 경지인데, 어째서 이 아난이 그런 수다원의 경지에 이르렀으면서도 그런 계를 파하게 되는 그런 위기 상황에 놓이게 되었을까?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능엄경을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가, 이 경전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경전, 꼭 공부해야 되는 경전, 그것을 꼽아 보라면 이 능엄경, 법화경, 화엄경 이 세 가지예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정토 수행을 하는 정토 행자니까 또 이제 무량수경까지 포함이 되죠. 화엄경 중에서는 또 중요한 게 이제 보현행원품이 중요하고요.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이 능엄경, 법화경, 화엄경의 보현행원품, 이게 저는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법화경 사경 반을 이렇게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댓글에 소개를 해 놓을 테니까요. 많이 참석을 해서 이번에 많은 공덕을 지으시고 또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권하셔서요. 또 이 법화경은 이 자신이 직접 쓰는 공덕뿐만 아니라 남을 시켜서 쓰게 하는 공덕도 어마무시하게 크다고 하거든요. 그 공덕을 말로 표현하자면 이 부처님의 지혜로도 다 말로 표현할 수 없다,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. 자, 그럼 다시 능엄경 얘기로 들어와서,